국내 삼 대 신평사들이 롯데건설의 재무 건전성에 우려 섞인 의견을 내놨습니다. 건설업계 전반에 부동산 피에프 우발채무 리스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신용평가는 보고서를 통해 롯데건설을 거론하면서 홈플러스 사태 전개 양상에 따라 피에프 우발채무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롯데건설의 홈플러스 점포 관련 피에프 보증은 육천억 원 수준에 달합니다. 홈플러스는 지난 삼월 기업회생 신청 이전에 아홉 개 점포의 폐점을 확정했으며 최근 들어서도 임대료 협상이 결렬된 열일곱 개 점포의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롯데건설은 도급사업 피에프 규모 등이 큰 편입니다. 작년 말 기준 삼조 이천억으로 현대건설에 이어 두 번째 규모이며 자기자본 대비 우발부채 비율이 백십일 퍼센트로 심상치 않은 수준입니다. 롯데건설은 이천이십이 년 도급사업 피에프가 오조 칠천억 원에서 계열사 지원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그러나 미착공 피에프 규모가 이조 이천억에 달하면서 재무부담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한신평은 피에프 보증 규모가 줄었지만 미착공 피에프와 분양부진 현장 등에서 공사대금 회수 불확실성으로 재무부담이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나이스신용평가도 롯데건설의 피에프 우발 채무가 현실화될 위험이 있다고 진단했고 지방사업장을 중심으로 사업 불확실성과 피에프 우발 채무 현실화 위험이 상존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기업평가는 롯데건설이 대규모 자금 조달로 재무부담이 커졌으며 신용등급 하방 압력을 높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주요 신평사들은 국내 건설업계 전반에 대해서도 피에프 우발 채무 리스크를 우려했고 위험 수준이 높음 이상으로 판단되는 보증이 사십육 퍼센트에 달한다는 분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